자, 지금 이 기업 같은 경우는요, 플랜트 사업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좀 강자였습니다. 근데 이게 리튬 전문 기업으로 좀 전환이 된 시점이 강원 에너지 같은 경우는요, 무수 수산화 리튬 양산 체계를 구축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리튬 전문 기업으로 탈바꿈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나 지금 2차전지 같은 경우는요, 지금 기존에 이제 수산화 리튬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는데 이 무수 수산화 리튬 같은 경우는요, 기존 수산화 리튬보다 훨씬 더 배터리 성능을 높여준다라는 평들이 나오면서 리튬 가격이 반등 시에 가장 큰 이익 레버리지를 받는 기업으로 주목을 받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리튬 가격이 상승이 나올 때마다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이 나오는 그런 종목 중 하나인데, 자, 지금 이 기업 같은 경우는요, 이제 양극재 제조공정의 핵심 설비인 이 전동기 가열로와 그리고 건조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요, 삼성 SDI 그리고 에코프로 BM 등 글로벌 top tier 기업들을 고객사로 또 두고 있다라는 부분들도 한 번씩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단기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리튬 가격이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왔을 때 굉장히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하다 보니까요, 타이밍 잘못 들어가셔가지고 물리신 분들도 굉장히 좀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근데요, 지금 이 리튬 가격 같은 경우는요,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위에 살짝 물려 계셔도요, 아직은 좀 손절 타이밍을 잡는 거는 이런 판단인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